아직도 꿈을 꾸고 있는 이들의 두 번째 드림스토리, Orange at the City. 주황은 도시의 밤, 사람들의 고된 하루를 걷어내는 도시의 위로, 그리고 그곳에 스며있는 우리 삶의 비타민들을 만나고자 합니다. 가보실까요? 모두가 잠든 어스름의 밤, 도시의 위로를 뒤로하고 아침을 톡톡 깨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설 연휴 전날에도 가족과 함께하기 위해 매일 새벽 네 시 아침을 깨우는 사람들. 소박한 웃음으로 반겨주시는 우리의 어머님들. 누군가 그랬던가요? 삶이 무력해지면 새벽 시장에 가보라고. 삶의 온기를 채워넣기 위해 시린 밤을 열고 부지런히 가족의 행복을 위해 살아가는 당신의 삶을 바라봅니다. 소박하게 하루하루를 두드리는 톡톡톡 삶의 비타민. 당신의 주황빛깔 꿈을 응원합니다.